안녕하십니까, 윤과장입니다. 네, 오늘도 괜찮았네요. 코스피가 무려 일 점 삼 퍼센트 상승하면서 이천팔백육십이로 쭉 올라줬습니다. 그래서 이천구백, 삼천도 우리가 코로나 시절에 겪었던 삼천 지수 이제 기억이 가물가물한데요. 코스피 삼천 시대가 다시 열리는 것도 불가능하진 않겠구나 희망을 좀 갖는 하루였습니다. 그래서 이천팔백육십이 포인트로 코스피 마감됐고 코스닥도 어쨌든 상승을 해서 영 점 칠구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오늘은 뭐 다들 아시겠지만 우리의 형님 삼성전자의 잠정실적 발표가 있었던 날이었고, 삼성전자 이 분기 영업이익이 십조로 일 년 전보다 천사백오십이 퍼센트 네, 이렇게 실적 개선이 되면서 결국에 상승을 해줬습니다. 참 지나고 보면은 너무 쉽죠. 예, 삼성전자 오만 전자 갔을 때 기억하시나요? 그때 기다리면 오른다고 저도 계속 얘기를 했고, 저도 그때 보유 중이었고 뭐 추매를 하면서 버텼는데요. 알면서도 개미들이 버티지를 못하는 게 참 슬픈 현실입니다. 그래서 지나고 보면 이때 오만 전자일 때 왜 담지 못했을까 후회가 되는 네, 그런 하루겠죠. 그래도 저희는 어쨌든 최대한 버텼죠. 추매하면서. 조금 아쉬운 거는 요거를 기다리면은 결국에 팔만 원 넘을 건 알고 있었는데 제 기억에는 요쯤에 한 칠만 원 중후반에 요 칠만 원 후반 그쯤에 매도한 것 같아요. 뭐 기다리면 오를 거였는데 아무래도 다른 더 떨어진 종목을 사면 좀 낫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 일단 수익 실현하고 옮겨 탔는데 결론은 삼전이 역시 더 빠르게 치고 올라가 주네요. 이번 삼성전자의 상승을 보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주식 투자에 대해 생각해 볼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우량한 우리나라 최고의 기업이 반도체 업황이 회복하면 결국에 실적 회복하지 않을까? 그럼 주가는 결국에 오르지 않을까? 그러면 오만 원에 손절할 필요가 있을까? 네, 이런 사고를 하면서 잘 심리를 조절해야 될 것 같습니다. 물론 모든 종목에 통용되는 건 아니고요. 삼성전자니까 결국 오늘, 오늘 같은 날이 와준 것 같습니다. 저는 오늘 뭐 전반적으로 괜찮았습니다. 네, 코스닥 보시면은 그 스팩주는 어차피 이천 원이라는 하방이 예, 정해져 있는 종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천 원 밑에서 사는 건 안전한 것 같고요. 그리고 이엔에프테크놀로지 어제에 이어서 또 상승을 해줘서 일단은 괜찮은 네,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뭐 나머지도 하락한 종목 없이 무난하게 코스닥 마감을 해줬습니다. 코스피가 지수 대비는 좀 아쉽긴 했는데요. 예, 그래도 뭐 어쨌든 간에 어, 세 개 오르고 세 개 하락하고, 네, 본전은 맞춰준 것 같고, 삼스디가 뭐 좋은 뉴스 나오면서 예, 이 퍼센트 정도 예, 상승을 해줬습니다. 뭐 삼성 에스디의 일조 잭팟 네, 뉴스에 대해서 네, 또 공시가 나오기도 했는데요. 어쨌든 공시 내용을 보면은 이건 뭐 사실 무근까지는 아니고 조만간에 계약이 체결될 것 같다는 좀 생각이 들어가지고 시장에서도 어쨌든 상승 마감을 해준 것 같습니다. 네, 삼성 에스디아이도 삼성전자처럼 기다리다 보면은 또 기회 오지 않을까 싶고요. 나머지도 이렇게 됐고요. 오늘 저는 이쪽 전종목 이절 챌린지에서 콘텐트리중앙을 또 추가 매수를 했습니다. 콘텐트리중앙 같은 경우에는 그동안 계속된 하락을 보여왔는데요. 개인적으로 이제 어제 오늘 거치면서 네, 만원 초반대, 만원, 천원 근처에서 바닥이 다시 한번 확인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 이제 쌍바닥을 만들면서 예, 다시 바닥 확인하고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 기대를 하고 있고요. 뭐 매수한 것들은 이렇게 예, 단톡방에 공유를 드렸고, 저도 사실 이제 부담이 됩니다. 보유 수량이 이제 한 팔천만 원 정도 되고요. 그리고 일단은 제가 계속해서 추매를 했지만 아직도 좀 마이너스가 좀 큰 편이기 때문에 지금 평단이 만 오천 원대, 만 오천 초반 정도 됩니다. 근데 뭐 마냥 산 건 아니고 칠월 관객수 출발도 좋고요. 구월 베테랑 투 등 천만 기대작도 개봉 예정이고 영화계가 여름 계기로 좀 살아나길 바라면서 매수를 했고요. 이번 주말 탈주가 좀 달려주고 또 다음 주에 이선균 배우의 유작이죠. 또 탈출이라는 또 영화가 또 개봉될 예정이기 때문에 예, 좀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또 웨이브 티빙 합병 이슈도 좀 있습니다. 에스엘엘이 지분을 가지고 있어서 예, 합병 이후에 좀 그 지분 가치가 부각되기를 좀 바라보고요. 그런 마음으로 추매를 했는데 그래도 오늘 예, 상승을 해줬습니다. 일 점 팔이 퍼센트 상승을 해줬고요. 또 네이버가 예, 오랜만에 오 퍼센트, 오 퍼센트의 반등이 나와줬습니다. 뭐 갈 길이 멀긴 하지만 네, 좋은 결과 앞으로 나와주길 바라고요. 그동안 인간적으로 너무 하락을 했죠. 예, 너무 하락을 했기 때문에 요게 끝이 아니고 예전에 사십만 원 요때부터 생각하면은 예, 지금 삼분의 일 토막 난 상태인데요. 예, 한번 기원을 해보고요. 제가 수량이 크진 않아서 뭐 부담 없이 기다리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인버스가 많이 하락했습니다. 뭐 인버스야 계속 하락해도 되죠. 삼천 피까지 계속해서 인버스가 하락해도 저는 상관은 없는데요. 일단 오늘같이 하락이 클 때는 역시 추매죠. 오늘 인버스 오천 주 정도 추가 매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삼천구백십 원에 매수를 했고요. 제 계좌 보시면은 네, 이엔에프 그래도 팔 퍼센트 수익권 왔고 스팩은 세 종목 모두 플러스 부담 없이 이제 기다리면 되는 구간으로 와줬고요. 인버스 오늘 추매해서 마이너스 일 점 육칠 퍼센트. 그리고 뭐 마이너스 더 가더라도 상관없습니다. 예, 아바코, 코엔텍 요 정도고요.
잘 그래도 관리가 되고 있는 코스닥 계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코스피는 뭐 오늘 지수가 올랐지만 아직도 후덜덜한 네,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뭐 차분하게 요거는 편안한 마음으로 좀 시간을 두고 기다려야 되고, 전 종목 익절 챌린지 네, 요 정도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오늘 콘중을 추매했기 때문에 마이너스 이십육 퍼센트, 네, 그리고 수량은 이제 팔천만 원입니다. 예, 저 일억까지 매수하기는 싫은데 요번이 마지막 매수가 되길 바라면서요. 콘텐트리중앙 네, 상승을 기원해 보겠습니다. 아무튼 저는 이제 코스피가 계속 더 올라주면, 지수가 올라주면 오르는 종목 위주로 네, 수익 실현을 해주면 되는 거고요. 만약에 코스피가 조정 오면 네, 인버스 오늘 추매했으니까 또 매도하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주도 코스피 삼천까지 계속된 상승 기원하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